우선은 동일 직선에서 같은 방향으로 하던 물체 A, B가 충돌하기 전후 모습이고, 그 다음에 그래프가 있고, 그 다음에 질량은 A가 B의 2배니까 B의 질량을 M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A의 질량을 2M이라고 우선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역부터 볼 건데 운동량의 크기를 물었는데 우선 운동량은 P는 MV인데 여기서 V를 알아야 되니까 이 그래프를 볼 건데 이 그래프에서 A 같은 경우에는 2초간 4m만큼 일정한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2분의 4 해가지고 A는 2m/s이고 그 다음에 B는 2초간 1m 움직였으니까 일정한 속력으로 2분의 1 해가지고 0.5m/s인데 이제 A의 충격량을 구해보면은 PA는 질량이 2m이고 그 다음에 속도가 2니까 2를 해주면은 4m이고 그 다음에 PB는 m 곱하기 속도가 0.5니까 0.5를 해주면은 0.5m인데 이제 PA가 8PB인데 여기서 A가 B의 8배라고 했으니까 맞는 설명이고 그 다음에 충돌하는 동안 속도 변화량의 크기를 물었는데 충돌하기 전에 아까 말했듯이 A는 2이고 그 다음에 B는 0.5인데 여기서 충돌하고 나서는 A, B 모두 똑같이 2초 동안 3m만큼 움직였으므로 2분의 3m/s인 걸 알 수 있는데 A 같은 경우에는 델타 VA가 나중 2분의 3에서 그 처음 속도 2인데 변화량이니까 절대값 씌워줘가지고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델타 VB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2분의 3에서 처음 속도가 0.5였으니까 0.5를 빼주면은 얘가 1인데 그러면은 델타 VB가 델타 VA의 2배니까 변화량의 크기는 B가 A의 2배가 맞고 그 다음에 충돌하는 동안 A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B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가 같다고 했는데 그 일단은 그 충격량의 크기는 운동량의 변화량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델타 PA부터 구해보면은 그 충돌한 다음에는 그 2분의 3m/s로 움직이고 있고 A부터니까 2m 곱하기 2분의 3, 그 다음에 처음에는 아까 구했듯이 4m이고 그럼 얘를 계산을 해주면은 m이고 그 다음에 델타 PB가 아까 나중에는 m 곱하기 아까 똑같이 2분의 3이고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0.5라고 했으니까 해주면은 얘도 m인데 그럼 둘이 충격량의 크기는 같으니까 정답은 5번.